중앙정치에서 내려와서 지방에 있기 때문에 중앙정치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은 있죠. 나라가 혼란스러우니까 우리 당 문제도 잘 됐으면 바람이 있고, 케이비에스하고 이야기할 때 민주당은 현안을 처리하는 게 속도감도 있고 아주 빠르다. 근데 우리 당은 거의 삼십여 년 이 당에 있었는데 잘못하고도 스스로 책임지는 사람은 내가 본 일이 없다. 양당이 좀 정비가 되고 총선 전이라고 해서 서로 일방적으로 밀어붙이지 말아요. 이번에 간호법 같은 경우도 어느 직역을 위해서 민주당이 정력으로 힘을 쏟는 것은 조금 민주당스럽지 않다. 어느 직역을 위해서 봉사하는 정당이라기보다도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정당인데 직역이 서로가 그렇게 목을 내놓고 싸우고 있는데 어느 한 직역에 편을 들어버리면 상당히 그 당 입장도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그런 걸 쳐다보면서 중앙정치가 잘 됐으면 좋겠다. 서로 <clears throat> 소통하고.